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장기투자에 따라 마인드 가치, 즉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단기별로 만들어가고 있으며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키며 장기투자 플랜에 따라 발맞춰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기에 충분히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다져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제가 이 방송을 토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회를 창출해내는 사람만이 이 어렵고 정말 힘든 주식시장 상황 속에서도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마인드 가치를 이끌어가고 있으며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 기회를 통틀어 우리 첫 번째 목표인 10만 전자를 만들어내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기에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 핵심적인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평택 4공장 운영 계획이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게 이제 개요부터 용도, 투자 계획, 배경 이러한 식으로 정말 세부적으로 큰 틀에 따르는 이러한 이제 계획서가 이번에 좀 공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보신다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왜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포인트를 살펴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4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는 HBM이죠. 이 HBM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 공급을 하기 위한 양산에 들어갔다라 볼 수가 있겠고, HBM 공급으로 부족해진 범용 D램 공급을 보완하기 위해 평택 4공장, 즉 P4 공장이라고 하죠. 이 P4 공장에 따라 D램 전용 라인으로 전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최근 엔비디아의 8단 HBM3 승인 퀄 테스트를 통과하고 화성 17 라인에 HBM 전용 D램을 생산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HBM3를 공급하기 위해 알려져 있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HBM3는 이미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미래성 가치, 바로 AI, 바로 인공지능이 되겠죠. 이 인공지능 반도체 1위인 엔비디아가 지난해부터 첨단 그래픽 처리 장치라고 하는 바로 GPU, 네, 엔비디아와의 손을 잡는다면 삼성전자는 정말 무궁한 발전에 따라 바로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어느 정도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번 양산을 시작으로 HBM 선두인 SK하이닉스와 현재 격차를 좁힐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재 퀄 테스트도 진행 중에 있으며 이 퀄 테스트는 결국 통과를 하면 결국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삼성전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HBM 생산 능력을 주요 디램 공장에 있는 화성, 평택, 전 사업장에 걸쳐 확대를 하고 있으며 HBM용 디램을 수직 결합하는 패키징 설비를 기존 천안 사업장에 더해 추가 증설하는 방안도 현재 고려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기존 디램 라인을 HBM 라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범용 디램 수요에 제때 대응할 수 없다라는 것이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결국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P4 공장을 운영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이미 계획은 세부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요를 보면 2층 구조의 반도체 팹이라고 하는 대략적으로 월 20만 장 규모를 예상하고 있고요. 용도는 디램, 반도체이죠. 그리고 파운드리, 낸드 이란 생산기지를 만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 계획은 1층 낸드, 파운드리, 그리고 디램 전용 변경과 내년 상반기부터 디램 장비 입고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HBM 라인 전환으로서 범용 디램 생산이 상당히 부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 미래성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점점점 발전하고 있는 그러한 계획서에 따라서 이미 2027년도까지는 삼성전자 세부적인 1.4나노 미래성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쟁자인 대만의 TSMC, 미국의 인텔에 이어 삼성도 BSPDN이라는 기술을 적용을 함에 따라 전세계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은 결국 3나노 이하의 선단 공정으로 급격히 재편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삼성전자 GAA, 즉 Gate All Around 기술을 토대로 삼성전자의 HPC, 고성능 컴퓨팅, 2나노 공정 양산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그간 이제 회로와 함께 웨이퍼 위에 있었던 전류 배선층을 웨이퍼 뒷면에 배치하는 기술로서 회로와 전류 배선층이 모두 웨이퍼 위로 있으면 회로를 위한 공간이 줄어들며 미세 공정의 난도가 높아지고 회로와 전류 배선층 사이에 간섭도 상당히 불량이 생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의 선단 공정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특히 3나노 이하의 공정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 충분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10만 전자를 넘어 현재 목표 주가는 최대치 12만 전자까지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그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 시점을 우리는 알 수가 없으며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미래성 가치를 이끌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발맞춰 주식 투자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파운드리와 메모리, 결국 첨단 패키지까지 일괄 수행할 수 있는 세계 유일 반도체 회사인 점도 상당히 강점으로 꼽히고 있는 만큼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새 사업 분야 간 협력을 통해 고성능, 저전력, 고대역폭 이러한 강점을 갖춘 통합 AI 솔루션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고객의 공급망을 단순화하는 데 있어 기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원스톱 AI 솔루션 이러한 부분을 제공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 삼성의 통합 AI 솔루션을 활용하는 fabless, 즉 반도체 설계 회사로서 고객은 파운드리, 메모리, 패키지 이러한 각각 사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칩 개발부터 생산까지 걸리는 것은 대략적으로 20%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 이끌어가고 있으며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창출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